툭 두둑 망튜브.
<clears throat> 가보자.
바로 가버려.
어?
불 궁금한데? 근데 우리 로봇인데 여기 있으면 안 타?
그니까. 방화가 되나봐. 방수 방진을 이어서 방화까지.
안녕? 완전 대박 환영해.
그렇구나.
발 하나 이렇게. 발 두 개, 오빠는 발 두 개. 당근이다, 당근.
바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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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 당근.
그게 언제적 게임이야?
언제적까지야? <laughs> 누가 여기 기름칠해서. 오, 딱 통했어. 좋아. 아, 빨리 잡아 이거. 나 꼈어.
아, 혼자 깼는데. 아!
<laughs> 이거 뭐하냐?
뭐하셈? <laughs>
<laughs> 그걸 떨어지네. 어. <laughs>
뭐라 하는 사람이 원래 꼭 그렇게 되는 법이야.
아니 근데 어떻게 말하자마자 바로 flag 회수를 하냐?
비밀 통로가 어딨지? 이 부근에 있을 텐데?
멍청한 놈.
우리 보고 찾으러 가면 어떡하노? 어!
오, 뭐야 이거. 야, 재밌다 미끄럼틀.
네.
어, 이거 뭐 시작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어? 그거 먹으면은 자, 지금부터 시작! 아, 뭐 스키 타는 것 같아.
<laughs> 아. <laughs> 뭐야 이게.
우리 발 하나씩 대야 되나 봐.
버려도 돼? <laughs> 급하게 달려오는 게 <laughs> 개웃기네.
<laughs> 응. 헉? 이거는 지가 발을 들이밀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둘이 같이 잡으면 어떡해.
내놔!
오, 됐다.
아.
<laughs> 왼쪽 오른쪽 나눠서 바로 쓰자 그럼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들어가자.
나눠 쓰자며.
좋아.
저 새끼 내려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? <laughs> 이쪽으로? 왜 아는 척이지?
오.
오. 드디어 모였네. 나는 누구?
당근. 아, 쟤도 데려가야 되는구나. 오케이. 고.
뭐야?
우리 어떻게 같이 가야 돼 우리.
어딜 가?
잘 뒤지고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 존나 안 맞는다.
오빠 우리끼리 가자. 내가 여기 서 있을게. 버려 버려 버려. 새끼 버려.
아, 근데 건너가서 가만히 있을걸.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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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오케이, 얘 버려.
<laughs> 버려 버려 버려.
오케이, 가만히 있을게.
오케이 오케이.
가 가 가 가 가 가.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 저 새끼 오기 전에 빨리 가.
<laughs> 한 번 더 버려.
오케이. 오케이, 준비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 들어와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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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.
가자. 저 새끼 버려.
됐다.
아, <laughs> 있어야 되네. 아, 오네?
<laughs>
아, 왜 밀치냐고.
<laughs> 사페 같아 진짜.
저거 마리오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? 다 꺼져! 우리가 먼저 갈 거야.
먼저 간다. 어, 반대로 왔는데.
반대인데. <laughs> 등대가 가동되었습니다.
아,
나이스!
힘들다.
오케이, 협력도 83%네.
제일 높다.
아, 8분 걸려서 끝내는 거야? 우린 괴롭히느라 늦게 끝났는데.
리얼.